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게임 무한의계단 가지고 왔고요. 제가 무한의 계단을 가지고 온 이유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이번에 어린이날 업데이트가 진행이 됐다고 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늘 영상 기대되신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음. 자, 좋아요. 일단 업데이트 한번 볼게요. 여기 우측 상단 확성기 눌러주시면은 어린이날 이벤트 유월 이일까지 진행. 크레파스 왕국을 망치는 보스들을 피해서 크레파스를 모으고 보상을 받으세요. 크레파스 보스라 신기하구만. 자, 다음은 추리게임왕 일 권 출간. 어? 네, 이거는 원래 출간했던 거 아닌가? 무한의 계단이 너무 많은 책들을 출간해가지고 뭐가 신간인지 잘 모르겠어. 헷갈린다 헷갈려. 하여튼 여러분들 어, 오늘도 이 무한의계단 영상 밑에다가 링크를 하나 걸어놨어요. 그걸로 여러분들 요 책들 구매해주시면은 밍모가 소정의 수수료를 받아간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어린이날 이벤트 한번 참여해봅시다. 선생님께서 말을 거신다. 헉, 선생님 너무 이쁘신데요. 오늘은 야외 미술 시간이에요. 다들 앉아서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려서 선생님께 보여주면 돼요. 아, 뭘 그려야지? 딱히 떠오르는 게 없는데. 오, 이번에는 하니, 다니, 피니가 아니라 개구쟁이가 캐릭터로 나왔습니다. 맞지, 무한의계단 안에 있는 캐릭터들이 정말 많은데 그 캐릭터들로 나오면 훨씬 더 재밌겠죠? 아, 왜 이렇게 졸리지? 앉아도 돼.
일어나게 용사여!
아, 깜짝이야!
드디어 일어났군 용사여. 한시가 급하다네.
아저씨, 는 누구세요? 여긴 어디고요?
이곳은 크레파스 왕국이고 나는 이곳을 다스리는 크레파스 왕이라고 하네. 얼마 전 평화로운 이 왕국에 무서운 지옥의 마왕이 나타나 하나뿐인 왕녀를 납치하고 시민들을 공격하고 있다네. 왕국을 구원해줄 사람은 용사 그대뿐일세. 용사여, 지옥의 석에 있는 지옥의 마왕을 물리쳐 우리 왕녀와 왕국을 구해주게나.
모험이라 재밌겠는걸요?
잠깐 자네가 여행을 떠나면 지옥의 마왕의 병사들이 자네를 쫓을 거야. 그들은 점점 속도가 빨라지고 계단으로 올 때마다 무시무시한 공격을 하니 조심하게.
오, 이번에는 적들이 좀 따라서 올라오는 그런 게임인가봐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계단 오르기만큼은 최고라고요. 자, 좋습니다. 그림 일 게임을 플레이하고 크레파스를 모아주세요. 크레파스가 이백 개나 필요합니다. 좀 많이 모아줘야 되고요. 바로 한번 여행을 떠나볼까요? 도망가세요. 좋아. 어? 아, 아래쪽에 여러분들 지우개가 <laughs> 지우개가 그림을 치우고 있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느낌표 뭐야 느낌표 뭐야. 어, 어, 지우개 공격까지. 어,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상당히 빨리 올라가야 되네. 야, 어, 근데 계단을 올라갈 때마다 여러분들 크레파스가 하나씩 올라가요. 와, 아, 이러면 크레파스 모으는 게 너무 쉬운데? 대박인데? 이번 이벤트 순식간에 끝내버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이 느낌표 뜰 때가 상당히 무섭네. 오, <laughs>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좋아요, 좋아요. 자, 크레파스 왕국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왕녀를 구해가지고 그 왕녀랑 결혼하는 그런 스토리. 완벽한 스토리야. 근데 이게 왼쪽 위를 보니까 여러분들 레벨 구라고 써져 있어요. 갈수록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레벨 십으로 바뀌었네요. 근데 느낌표가 생각보다 금방 사라지지 않아서 나름 여유가 좀 있어요. 느낌표가 뜰 때도 좀 천천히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결국에는 마지막에 딱 끝나니까 지우개가 갑자기 들어오는 건데 시간적으로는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자, 하지만 레벨이 올라갈수록 난이도가 더 높아지겠죠. 와, 벌써 천 개야. 여기서 광고 보기 해가지고 곱하기 두 배나 세 배 어, 받을 수 있다면 엄청나겠죠? 좋아요. 아, 아, 실수했어요. 자, 어, 광고 보고 두 배 받기까지 가능해. 이러면 삼천 개를 받을 수 있죠? 패스 사용해주고. 와, 삼천백 개 모았어. 자, 그러면 바로 그림을 한번 색칠해 볼게요. 자, 오! 그림을 한번 색칠했다. 한번 색칠할 때마다 이백 개가 소모가 됐는데 한번 색칠하니까 이십오 퍼센트가 칠해졌어요. 또 칠하기 오십 퍼센트. 개구쟁이 용사를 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닥불을 따뜻하게 쬐고 있네요. 오케이, 보상을 받아보자. 병아리 머리 custom pet reward. 좋습니다. 커스텀 펫 스킨을 받았어요. 자, 다음 보상. 오, 이번엔 보물상자. 오, 근데 십칠 퍼센트밖에 안 채워졌어. 어, 총 여섯 번을 클릭해줘야겠네요. 야, 재료가 많이 들어가긴 하네. <laughs> 자, 그림 이. 아, 코인 보상 받았고요. 다음은 어, 감옥에 갇혀있는 크레파스 시민이 있습니다. 바로 구해줘야겠어. 아, 와, 벌써 부족하네. 야, 크레파스 모으는 게 여러분들 이게 쉽지 않겠는데요? 크레파스가 이렇게 지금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고 있는데, 물론 이렇게 해도 굉장히 좀 쉽게 모을 수 있지만 중간중간에 좀 특별한 크레파스가 하나 나와가지고 그걸 딱 먹으면은 뭐 갑자기 막 한 십 초 동안 크레파스 두 배 획득 약간 요런 효과가 있었으면은 좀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너무 그냥 단조롭다. 자, 좋습니다. 어느새 천이백 개까지 모아줬고요. 진짜 근데 잘 모이긴 한다, 여러분들. 크레파스가 굉장히 잘 모이긴 해요. 좋아, 좋아. 이 느낌표 나올 때만 갑자기 딱 부스터 넣어주면은 어, 무난무난한 것 같아요. 그때부터는 좀 여유롭게 올라가도 되고. 이럴 땐 체력을 좀 아껴줬다가 지금 빠르게 올라가지고, 그렇지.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 좀 여유롭게 올라갈 수 있거든요. 자, 바로 천오백 개까지 와버렸고요. 천오백 개는 진짜 금방 모으는구만 이거. 삼 레벨까지 올라와버렸고요. 여러분들은 최대 몇 레벨까지 올라갔는지 댓글로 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궁금하네요. 어? 오, 위험했다. 어, 느낌표가 좀 빨리 나온 것 같은데? 갑자기 지우개가 들이닥치니까 계단 올라가는데 전혀 지루하지도 않고 어, 오히려 더 집중이 잘 돼. <laughs> 딴 생각을 안 하게 돼요. 좋은데? 평소에 기록 깰 때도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진짜 집중 오래 할 것 같은데? 어, 위험했어요. 휴. 한번 삼천 개까지 가보자고요.
아! 아! 여기서 실수를 해버리다니. 아, 불편. 가보죠. 무려 삼십 번이나 더 칠할 수 있다. 짜라라라 짜라라라. 감옥에 갇힌 크레파스를 구하라. 얏! 오, custom pet reward. 병아리 옷을 얻었습니다. 에, 아, 숲이 미로 같아. 내가 없어요. 구해주세요. 너는 누구야? 여긴 왜 갇혀있고? 저는 용사님의 길잡이 크레파스 요정이라고 해요. 용사님을 마중 나가다가 못된 지옥의 마왕이 저를 감옥에 가두고 떠났어요. 좋아, 금방 구해줄게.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출구로 안내해드릴게요. 좋아요. 길잡이 크레파스 친구를 얻었고요. 아! 이번엔 무려 크레파스가 사백 개씩 들어갑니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칠해야 돼? 야, 게다가 십 퍼센트밖에 안 차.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이 그림 하나 다 그리면 끝나겠는데? 자, 근데 그만큼 엄청난 보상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요. 야, 어, 개구쟁이 용사가 탈출할 수 있게끔 길을 만들어줬습니다. 어, 스킨 리워드 용사 개구쟁이 얻었습니다.
이쪽이에요, 용사님. 이 숲은 미로처럼 길을 잃기 쉬우니까 조심해야 돼요. 그럼 서둘러 움직여볼까요?
좋습니다. 어, 이번에는 크레파스가 이백 개씩 소모가 되고요. 어, 여기 또 지우개 악마들, 마왕 친구들, 요 녀석들 색칠해줄게요. 짜란. 오케이, gem 오십 개를 받았고요. 다음은 코인을 주는 코인 상자네요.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또 모아주러 가야겠네요. 그림 십까지는 한번 그려봐야 되지 않겠어요? 개구쟁이 용사로 스킨을 바꿔줬는데 어, 올라갈 때마다 크레파스를 휘둘러요. <laughs> 굉장히 흉기같이 생겼구만. 게다가 빨간색 크레파스여가지고 마치 적들을 때려잡아서 적들의 피로 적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아주 끔찍한 무기가 아닐 수 없어요. 어? 여러분들, 제가 방금 죽어가지고 게임을 다시 플레이하고 있거든요? 이번에 갑자기 바뀌었어요. 뭐가 바뀌었냐면 원래 아래쪽에서 지우개가 올라왔는데 갑자기 물감이 막 칠해지고 있습니다. 이 물감이라 그래야 돼? 페인트라 그래야 돼? 하여튼 붓으로 어, 뭔가 계속 칠해지면서 올라오고 있어요. 뭐지? 왜 갑자기 지우개에서 이걸로 바뀐 거지? 딱히 뭐 엄청 어려워진 건 아닌 것 같은데 딱 보기에는 뭔가 붓으로 이렇게 색칠하는 게 더 위협적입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크레파스를 모아주도록 할게요. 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 현재 크레파스를 무려 칠천칠백삼십사 개를 모아왔고요. 이 정도면은 그림 십까지 가지 않을까 싶거든요. 바로 한번 색칠해보도록 할게요. 쓱싹 쓱싹 아, 스그삭 쓱싹 쏘꼬싸까싸까쏙 쓱싹 쓱싹. 아, 좋아요. 바로 코인 상자 그려줬고요. 오백 원 받았습니다. 다음은 어? 또 모닥불을 피우고 있는 우리의 용사. 어? 어 근데 이거 너무 조금밖에 안 올라가는데? 아, 여기서 크레파스 상당히 많이 소모해버렸습니다. 대신에 뭔가 좋은 걸 주겠죠? 앙? 아! 크리스탈 하나? 야, 이거밖에 안 준다고? 자, 다음 그림. 어, 이것도 십 퍼센트씩 올라갑니다. 열 번 색칠해줘야 돼요. 이번 거 뭔가 엄청난 게 숨겨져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뭐지? 새로운 크레파스 무기인가? 빛나는 크레파스가 있습니다. 짠! 요! 어, 크레파스 계단을 얻었습니다. 그림 구! 와, 여기 사백 개 필요하다.
팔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사십이, 오십.
오십팔! 아, 까비 거의 다 됐는데. 자, 이러면은 총 삼천이백 개의 크레파스만 있으면은 이 그림 구를 끝낼 수 있거든요. 그럼 바로 얻어봐야겠죠. 됐어. 삼천이백칠 개가 됐고요. 자, 바로 나머지 그림 다 색칠해 줍시다. 요, 요. 어, 뭔가 내가 도망가고 있는 것 같은데? 지우개 전사들한테 도망치는 것 같아요. 자, 일단 그림 구를 그렸습니다. 오, 캐릭터 크레파스 왕을 얻었다. 짜잔, 완성. 우와, 색이 진해지긴 했는데 용사님 그림을 정말 못 그리시네요. 이 정도면 잘 그리는 편이지.
이 집에서 흔적이 사라졌는데 이 근처를 수색하라.
어, 용사님, 지우개 녀석들이 코앞까지 쫓아온 것 같아요. 아, 아, 색칠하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썼나? 이제 어디로 가야 돼? 동상 건너편에 지옥의 성으로 향하는 계단이 있어요. 빨리 출발해요. 좋아, 가자. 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그림 십부터 시작이고요. 야, 이거 이번엔 또 여기서 십 퍼센트네? 야, 이거 엄청나게 지우개가 많이 필요한데요. 적어도 제가 봤을 때는 다음에 한 삼만 개? 어, 그 정도는 또 준비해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거 굉장히 많이 크레파스가 필요해요. 자, 좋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무한의 계단에서 새롭게 업데이트한 어린이날 이벤트 여러분들도 다들 한 번씩 즐겨보시길 적극 추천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재밌게 봤다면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 이번엔 다음에 더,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잇 밍바.